남편의 아침밥, 남편의 도시락. 남편의 아침은 일찍 시작된다. 원래 아침잠이 없는 편인 인간형이긴 하다. 회사 다니면서 엄청 어렵다는 시험 준비까지 하고 있어서 아마도 6시 이전에 일어나는 것 같다. 내가 6시 20분에 일어나는데 항상 나보다 먼저 일어나 있다. 남편은 아침밥을 꼭 먹는다. 40대 후반으로 향해 가는 나이라 아침에 빈속으로 나가면 너무 힘들다고 한다. 그래서 항상 아침을 챙겨준다. 아침 메뉴는 대부분 전날 끓인 국과 반찬들이다. 밥은 새밥을 하고 달걀 프라이도 한다. 이런저런 밑반찬도 꺼내서 같이 곁들이면 나름 푸짐한 아침상이 차려진다. 과일은 제철에 흔한 과일을 깎아 상에 놓는다. 요즘은 멜론이나 거봉, 사과를 주로 내놓는다. 남편은 평소 반찬 타박을 별로 하지 않는 사람이고 내 딴에 정성껏 내놓으면 맛있게 잘 먹는다. 아침에 일어나면 나는 꽤 바쁜 편인데 그건 아침밥뿐 아니라 도시락을 싸야 하기 때문이다. 남편의 도시락. 도시락통의 구성은 가장 밑에 국그릇 한 개, 중간에 밥통, 맨 위에 둘로 나눠진 반찬통이 하나 있다. 그래서 반찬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들어간다. 거기에 작은 김치통도 하나 추가. 진짜 정성이 철철 흘러 넘치는 예쁘장한 도시락은 아니고 있는 재료로 싸는 평범한 도시락이다. 그래도 나름 꽤 공이 든다. 아침에 남편 출근하기 전까지 도시락을 싸기가 빠듯하다. 반찬도 은근히 뭘로 해야 할지 고민이 된다. 오늘은 어묵국을 새로 끓이고 스팸에 양파 넣고 볶고 멸치 볶아놓은 것, 그리고 무말랭이를 싸려고 한다. 일단 남편의 아침 밥상을 차려놓고 그 다음부터 도시락 쌀 준비를 한다. 오뎅국은 무 얇게 썰어놓고 간장, 참치액 넣고 팔팔 끓여준다. 어묵이 통통하게 잘 익으면 한입 크기로 잘라주고 마지막으로 대파를 넣어 향이 풍부하도록 한다.
다음은 스팸을 볶아줄 차례. 팬에 기름을 두르고 양파와 스팸을 넣고 볶아준다. 스팸의 간이 짭짤하기 때문에 양파에 따로 간은 안 해도 된다. 양파가 투명한 빛을 띠고 스팸도 노릇노릇한 색을 내면 완성이다. 이제 반찬들을 통에 담아준다. 먼저 국통에 아침에 끓인 오뎅국을 담아준다. 혹시라도 새면 안 되므로 랩으로 씌운 후 꽉 돌려 잠가준다. 다음으로 밥을 넉넉하게 퍼서 담아준다. 밥과 국이 뜨끈뜨끈하다. 점심때까지 따뜻했으면 좋겠다. 스팸 양파 볶음 담아주고 고추장과 물엿을 넣고 달달 볶은 멸치도 싸준다. 마지막으로 무말랭이만 담으면 완성. 역시 랩으로 잘 덮어서 뚜껑 꽉꽉 닫아주고 비닐봉지에 숟가락 넣어서 완성한다. 수저통이 따로 있는데 덜그럭 소리가 많이 난다고 해서 수저통은 사용하지 않고 비닐봉지에 넣는다. 도시락 가방 지퍼 닫고 남편 방 책상에 올려준다. 이렇게 주중에 남편은 아침과 점심을 집밥으로 먹는다. 집밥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맛있게 먹어주겠지. 사실 남편이 어릴 적 어머님이 너무너무 바쁘셔서 주로 볶음밥으로 도시락을 싸주셨었다고 한다. 그래서 남편은 도시락에 별로 좋은 기억이 없다고 했다. 이제라도 내가 좀 멋있게 도시락을 싸주면 도시락에 대한 기억이 조금은 나아질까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오늘도 나는 평범하고 평범한 도시락을 싸주고 말았다. 내일은 조금 더 특별한 도시락을 남편의 책상에 올려줄 수 있을까? 내일 도시락 메뉴에 대해 고민해본다. 티격태격 쓰잘데기 없는 일로 싸움도 자주 하는 부부지만 밖에 나가서 멋지진 않아도 아내의 정성이 들어간 점심을 맛있게 먹어주길 바래본다. 세상의 고단함이 남편에게서 조금 비껴가길 항상 바라며 남편의 아침밥, 남편의 도시락.